예, 안녕하십니까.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. 어, 제가 이제 영상을 좀 많이 업로드 하지를 못했어요. 사실 지난주까지 그 저희 이제 그 회사 이제 준공식 때문에 거의 거기에 이제 집중을 하고 하, 했었고, 지금도 이제 뭐 이렇게 준공 서류들 이제 받고 뭐 이런 단계에 있어요. 그래서 많이 바쁩니다. 어, 많이 바쁜 상태에서 이제 영상을 좀 찍으려고 오늘 좀 준비를 했고요. 어, 이제 소통의 시간 이제 스물세 번째로 감리도 현장을 많이 돌아다니, 돌아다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답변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어, 감리는, 감리의 역할이 여러분들 뭔지 아시나요? 제가 이제 현장을 말하다에 감리 업무에 대해서 올려놓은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좀 찾아보시고, 어, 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건요. 이제 건설회사라는 게 있고요. 건설회사는 이제 시공을 하잖아요. 시공. 뭐 건물을 짓잖아요. 건물을 짓는데 발주처라는 게 있어요. 발주처는 얘네들 건물을 잘 지는지를 잘 몰라. 그래서 시공감리를, 감리를 두는 거예요. 감리. 그래서 감리가 얘네들이 제대로 시공하는지 안 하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고 발주처한테 얘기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감독 기능이죠. 감독. 감독을 대행해주는 기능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감독 대행은 대부분 시공감리를 의미하거든요. 시공감리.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? 답이 되죠? 이제 감리도 현장을 많이 돌아다니는지는 시공 현장은 감리가 있고 시, 그 시공 현장은 전국 각지에 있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감리도 전국 각지로 돌아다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리고 단 이제 이건 있어요. 이제 이제 감리도 감리도 그 상주와 비상주가 있어요. 비상주가 있는데 상주는 건설 현장에 있는 거고 비상주는 건설 현장에 있지 않은 사람인 거예요. 그래서 본사에 있으면서 이제 뭐 기술 자문도 해주고, 아니면은 우리가 이제 중간검사 때 이제 중간 검사자로 임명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본사에서 왔다 갔다 그럴 수가 있겠죠. 근데 그냥 제가 이제 그 팩트를 말씀드리면 비상주는 여러분, 그 여러분들이 바로 퇴직하고 바로 들어가기는 쉽진 않아요. 이유는 여기 대부분 비상주는 좀 이렇게 좀 고, 아주 고참들이 많아요. 그리고 거기서 통뼈가 굵어가지고 이렇게 감리에서 통뼈, 감리 업무를 하면서 통뼈가 굵은 사람들이 여기 자꾸 있어요. 그래서 본사에서 일을 하면서 가끔씩 현장에 몇 month만 이제 이제 involve가 돼갖고 maintenance만 좀 받아본, 이제 받아서 생활하시는 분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상주는 이제 보통 계약 베이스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건설 현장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좀 잠깐 쉬었다가 또 현장이 생기면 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본사 인력이 직접 나와가지고 현장 끝나고 또 본사로 복귀하는 인력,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. 이거 다양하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회사마다 운영하는 방법이 다양하기 때문에 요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혹시 또 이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어 저한테 어 질문을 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소통의 시간 스물세 번째 감리도 현장을 많이 돌아다니는 다니냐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은 현장을 많이 그 많이 돌아다닌다. 그리고 건설 기간에 따라서 뭐, 어, 그 뭐 짧게는 십팔 개월, 길게는 뭐 삼십육 개월에서 사십 개월까지도 있는 경우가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